여러분, C.S. 루이스가 사단이 인간을 유혹할 때 가장 많이 쓰는 전략은 죄를 죄로 느끼지 못하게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. 조금씩 조금씩 알게 모르게 타협하게 함으로써 우리를 세상에 물들게 한다는 것입니다. 이 정도는 괜찮겠지. 우리의 마음을 서서히 무너뜨리는 영적인 무감각을 사단은 그렇게 전략으로 삼고자 한다는 것이에요. 마치 따뜻한 물속에 빠져있는 개구리처럼 말이죠. 뜨거운 물 속에 개구리를 단번에 넣으면 뜨거워서 나오지만은 천천히 미지근한 물속에 조금씩 조금씩 그 물을 데워지기 시작할 때 그 물속에 들어가 있는 개구리는요, 자신의 몸이 죽는지도 모른 채 서서히 죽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됩니다. 우리의 신앙도 그렇게 무뎌질 수 있는 것 같아요. 처음에는 이 정도는 괜찮겠지 라고 시작했지만은 어느새 죄에 대한 감각이 무뎌질 때 한참을 돌이켜서 보니 우리 영혼이 죽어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.